보고 포즈를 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젠지의 아이콘이라고 불리는 예나 씨인 만큼 포즈가 또 다채로울 것 같은데요. 자, 다음 포즈 하나, 둘, 셋. 네, 무언가 안무에 포함된 듯한 포즈인데요. 네, 다음 포즈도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네, 강아지 귀겠죠? 아, 아닌가요? 예, 제가 여기서 잘 안 봐. 아, 귀가 아니라 쓰다듬는 거구나. 네, 나를 쓰다듬는 그런 <laughs> 포즈. 무언가 네, 함축하고 있는 어떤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자, 정면에서 세 가지 포즈 지어주셨고요. 자, 이제 왼쪽 보고 한번 갈게요. 왼쪽, 네, 왼쪽 보고 첫 번째 포즈, 아, 네, 하트 지어주고 계시고요. 네, 우리 젠지 대표 아티스트 예나 씨가 또 새 앨범 Blooming Wings로 돌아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발을 들어서 사랑의 총알을 또 뿅 쏴주시네요. 자, 다른 포즈 하나 더 부탁드릴게요. 네, 아무래도 슈퍼주니어예요라는 어떤 <laughs> 포즈 같은데요. 네, 여러 가지 이벤트를 통해 슈퍼주니어 계정을 예나 씨의 사진으로 도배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자, 오른쪽 가겠습니다. 자, 둘, 셋. 네, 좋습니다. 이번엔 볼하트 해주고 계시고요. 첫사랑부터 이별의 순간까지 담았다니 정말 앨범 내용이 기대가 되는데요. 자, 네, 저 머리를 쓰다듬는 게 어떤 의미일지 정말 궁금해지는 Blooming Wings 앨범입니다. 네, 또 사랑의 총알 쏴주고 계시고요. 네, 좋습니다. 손가락 같은가요? 네, 자, 중앙에도 지금 다시 한번 요청이 들어와서요. 맞으시죠? 네, 중앙에도 한번 사랑의 총알 부탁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빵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여러 가지 포즈, 정말 이렇게 다양한 포즈를 또 준비를 해주셨어요. 자, 어떻게 기자님들 다 찍으셨을까요? 사진 충분히 찍으셨는지 여쭙겠습니다. 네.